음, 우리 그때 그거 해봤었나? 기숙사 테스트 해서 올려보는 거? 그것도 한번 할까? 해리포터 얘기 나온 김에? 그건 안 했어? 음, 그것도 한번 하자. 말 나온 김에 잠깐 제 목도 좀 쉴 겸. 아니, 목 못 쉬겠네. 요거 한번 해볼까? 왼쪽인가 오른쪽인가? 갑자기요? 왼쪽. 머리인가 꼬리인가? 꼬리. 흑인가 백인가? 백. 흑. 백. 질문이 겁나 추상적이네. 당신이 호그와트에 다닌다면 어떤 애완동물을 데리고 다닐 것인가? 고양이, 올빼미, 두꺼비. 올빼미! 뭔가 멋있잖아. 약간 마법사 같잖아. <laughs> 방심하는 사람들을 깨어내는 향기가 나는 꽃이 당신을 유혹한다면 무슨 냄새가 날까? 아니, 질문 개추상적이네. 이거 뭐냐? 방심하는 사람들을 깨어내는 향기? 가 나는 꽃이 당신을 유혹하면 무슨 냄새가 날 것 같냐고? 나를 유혹하면? 어, 일 번 탁탁 소리를 내며 타는 장작불 냄새. 이 번 바다 냄새. 삼 번 산뜻한 양피지 냄새. 사 번 고향의 집 냄새. 자, 일단 일 번. 딱히 좋은 냄새 아니에요. <laughs> 저거 연기 들이마시면 캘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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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연기 매워. 약간 이 정도의 그 타는 냄새가 그렇게 딱히 그렇게 유혹을 할 만한 냄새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이 번 바다 냄새는 바다에 갔을 때 좋은 거지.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그러니까 꽃이 자라난다는 건 어느 정도 수풀이 우거진 곳이라는 건데 거기서 갑자기 바다 냄새가 난다? 그냥 비린내야 저거. <laughs> 바다 냄새도 그렇게까지 상쾌한 냄새는 아니에요. 그게 바닷바람이랑 함께 했을 때가 좋은 거지. 이게 음 저도 딱히 저거 유혹당할 것 같지는 않고요. 삼 번을 말하기 전에 이제 삼 번을 얘기해보자면 고향의 집 냄새. 이게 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약간 이제 고향집 냄새라고 하면은 어 그런 이미지거든요. 찐 찌고 있는 그, 그 양배추 냄새. <laughs> 뭔지 아세요? 양배추 찜 냄새. <laughs> <laughs> 아니, 우리 집에서 양배추찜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본가에서 할머니가 양배추찜 냄새가 약간 많이 생각이 나요. 근데 제가 양배추찜 냄새를 정말 정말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약간 덜 말린 양말 냄새라고 해야 되나 그거? <laughs> 그, 그거 좀 덜 말린 양말 냄새고요. 그 삼 번 산뜻한 양피지 냄새가 제일 저를 좀 끌리게 만드는 냄새인 것 같습니다. 양피지 뭔 냄새냐고요? 아, 저게 그 양피지 냄새라고 하면 좀 안 와닿을 수 있는데 그 종이 냄새가 있어. 종이 냄새는 좀 오래돼서 약간 묵은 종이 냄새도 좀 기분 좋아. 난 종이 냄새 되게 좋아해. <laughs> 어, 그 도서관 냄새. 어, 도서실 냄새 뭔지 알아? 어, 어, 어. 책방 냄새, 책방 냄새. 그러니까 도서실 냄새보다 그 도서실은 요즘 좀 관리가 잘 되잖아. 옛날 책방 냄새 알아요? 옛날 책방 냄새? 옛날 비디오방 가면은 그 헌책방 냄새 알아요? 어. 그거 저 좋아해요. <laughs> 그거는 좀 약간 끌릴 것 같아. 음. 산뜻한 양피지 냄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당신 앞에 놓인 네 개의 음료수 중 어떤 것을 마시겠는가? 다이아몬드라도 들어간 듯 반짝거리는 거품투성이의 은빛 액체. 어, 일단 거품이 나오는 걸 마시고 싶을까? <laughs> 야, 이거 마시면 죽을 것 같은데 딱 봐도. 아니, 맥주도 아니고 거품을 음... 초콜릿과 자두 냄새가 나는 미끈거리고 걸쭉한 진한 자줏빛 음료. 음... 음... 얘는 그래도 좀 그렇게까지 맛없을 것 같지는 않긴 하네. 빛이 춤을 추듯 움직이고 엄청나게 눈부신 황금빛 액체요? 어, 얘도 약간 먹을 걸로 느껴지진 않을 것 같은데. <laughs> 네 번째는 환상을 보게 하는 향을 내뿜는 정체를 알 수 없는 까만 액체. 저건 그냥 대놓고 먹으면 안 되는 거잖아. <laughs> 대놓고 씨 절대 먹으면 안 되는 거잖아. 여기서 그냥 먹을 거라는 이미지가 떠오르는 게 이 번밖에 없어. 초콜릿과 자두 냄새가 나는 미끈거리고 걸쭉한 그냥 자두랑 초콜릿을 섞은 음료수겠구나 싶을 것 같아. 리얼 저건 보약이잖아. 그러니까 일 번, 삼 번은 딱히 일 번은 일단 거품투성이라고 하면은 아무리 반짝거리더라도 아무리 다이아몬드가 들어간 것처럼 보여도 일단 다이아몬드도 먹을 거 아니고 거품 보면 퐁퐁인가 싶어서 절대 안 먹을 것 같고 삼 번도 딱히 먹을 거라고는 안 느껴질 것 같고 사 번은 그냥 누가 봐도 먹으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이 번.
<laughs> 마법사의 시선은 그러니까 약간 다른가? 이게 내가 머글이라 그런가 봐. 아, 이게 <laughs> 머글이라서 좀 약간 안전한 거를 좀 선택하게 되는데? 당신 앞에 놓인 네 개의 박스 중 어떤 것을 열어보겠는가? 내부에서 작은 생물이 찍찍대는 금으로 장식된 거북 등무늬 상자. 신비한 룬문자가 남겨진 은으로 장식된 반짝이는 새까만 상자. 으, 은으로 장식이, 아, 새까만데 은으로 장식이 됐고 반짝인다. 견딜 수 없는 유혹의 비밀 정보가 담겨져 있다고 경고하는 문구가 써진 화려한 황금 상자? 자격이 있는 사람한테만 열린다고 써진 수수하고 소박한 조그마한 백랍 상자. 이거 어떻게 참아? 자격이 있는 사람한테만 열린다고 써진 수수하고 소박한 조그마한 백랍 상자 어떻게 참아요? 내가 자격이 있는지 시험해보겠어. 이거 어떻게 참냐고! <laughs> 이거 어떻게 참는데! 이거, 이거 무조건 이건지. 야, 나와봐. 야, 나와봐. 너 안 열려? 야, 비켜봐. 쫄! <laughs> 이거 못 참긴 해. 자격이 있는 이거. 음. 당신이 가장 듣기 좋아하는 악기 소리는 바이올린, 그리고 트럼펫, 피아노, 드럼입니다. 하, 이게 굉장히 질문이 추상적인데요. 만약에 단독 음악, 단독적인 악기로만 들었을 때라고 하면 드럼은 일단 탈락이야, 얘들아. 저거를 단독으로 들어서 듣기 좋기가 힘들어. <laughs> 물론 정말 음악에서 빠질 수 없는 요소지만 저걸 단독으로만 음악적인 뭔가 대단함을 보여주기에는 사실 쉽지 않죠, 드럼이. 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떤 선율로 따졌을 때 저는 바이올린이랑 피아노 둘 중에 하나인데 바이올린보다 좀 피아노가 저점이 높아요. 그래서 피아노요. 피아노는 정말 흔하게 듣는데도 불구하고 안 질리는 음색이라고 생각해. 어, 진짜. 그래서 저는 피아노로 가겠습니다. 마법 정원에 들어가서 가장 먼저 살펴보고 싶은 것은 황금 사과가 열려있는 은백색 잎의 나무. 서로 제잘되는 것처럼 보이는 두툼한 빨간 독버섯. 한가운데서 빛이 나는 액체가 소용돌이 치고 있는 웅덩이. 이상할 정도로 빛나는 눈을 가진 나이든 마법사의 조각상. 음... 자꾸 나 뭔가 안전한 걸 약간 머글이라 그런가? 나는 황금 사과 말고는 다른 곳은 별로 안 가고 싶은데? <laughs> 아이, 진짜, 뭐, 야, 개무서운데? 어. 서로 제잘되는 두툼한 빨간 독버섯이래. 저기 가서 뭔가, 뭔가 큰일 날 것 같지 않아? 소용돌이 치고 웃는 웅덩이래. 개무섭지 않아? 빛을 눈을, 빛나는 눈을 가진 나이든 마법사의 조각상이라니. 다 뭔가 수상하지 않아?
호기심 강한 고양이 같은 사람은 다른 걸 고를 것 같아. 저는 근데 안전한 게 좋기 때문에 일단 가장 먼저 살펴보고 싶은 건 황금 사과가 열려있는 은백색 잎의 나무인 것 같습니다. 전 빨리 죽기 싫어요. 용기 있는 사람은 빨리 죽거든요. 원래 렌고쿠도 그랬잖아요. 어떤 머글이 다가와 당신이 마법사인 걸 확신한다고 말했을 때 당신의 선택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묻는다. 일 번. 이 번 맞다고 하고 저주에 걸려보고 싶냐고 <laughs> 묻는. 야, 사이코냐고! <laughs> 야, 저주에 걸려보고 싶나? 자네. 난 마법사가 맞지. 혹시 나에게 저주에 걸릴 생각 있나? 삼 번 맞다고 하고 진짜인지 허세인지 <laughs> 궁금하게 만들고 떠난다. 이 사람도 좀 쉽지 않은 성격인데? 진짜인지 허세인지 궁금하게 만들고 떠. <laughs> 그의 정신건강이 염려되니 의사에게 가보라고 말한다. <laughs> 잡아뗀다. 약간 이런 거지. 음, 저는 일 번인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근거가 좀 듣고 싶어요. 너가 내가 마법 쓰는 걸 봤어? 그런 거 아니면 아니지. 약간 이런 느낌. 늦은 밤 거리를 홀로 걷던 당신은 마법과 관련된 것 같은 기이한 울음소리를 듣게 된다. 이때 당신의 선택은? 음... 지팡이를 한 손에 쥐고 경계태세를 하며 조심스레 걸어나간다. 지팡이를 꺼내들고 소리의 출처를 찾아본다. 지팡이를 꺼내들고 그 자리에 서서 맞선다. 문제 발생을 대비해 마음속으로 효과적 방어 주문을 떠올리며 눈에 띄지 않는 곳으로 물러난다. 어... 일 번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도망차가 합리적. 근데 이게 집 그 소리가 어느 방향에서 나왔더라고 하더라도 약간 이 정확한 근원지가 어딘지 파악하기 전까지는 괜히 약간 어, 막 도망가는 게 그 현명한 선택이 아닐 수도 있어. 경계 태세를 하면서 조심스럽게 주변을 살펴보는 게 제일 좋지 않아? 그래서 저는 일 번이요. 어때 내 합리적인 선택? 어때 내, 내 합리적인 선택? 똑똑하지? <laughs> 가장 소름 끼치게 무서울 것 같은 악몽은? 이거 뭔가 하다 보니까 되게 진지해진다. 굉장히 높은 꼭대기 어딘가에 서 있는데 당신이 떨어지는 걸 막을 발판이나 손잡이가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꿈. 어둡고 창문도 없는 방에 갇혀있는데 열쇠구멍 사이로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지는 꿈.
자고 일어나니 당신의 가족이나 친구 그 누구도 당신을 못 알아보는 꿈. 그 누구도 알아들을 수 없는 바보 같은 목소리로 말하게 되어 모두가 당신을 비웃는 꿈. 와. 음. 소름 끼치게 무서울 것 같은 악몽? 어, 잠깐만. 삼, 사, 오, 그 이, 삼, 사 번이 다 무서워. 넷 다 너무 싫은데 이 번이랑 사 번 중에 약간 고민이 되거든요? 근데 저한테 뭔가 무서운 거는 사 번은 약간 상처받는 느낌이면 이 공포라는 감정에 가까운 이 번이에요. 뭔지 알아요? 삼, 사 번은 좀 슬프거나 약간 상처받는다는 감정이야. 그냥 그 공포에 가까운 건 이 번이 맞아. 당신이 가장 끌리는 길. 햇살이 내리쬐며 풀로 덮인 탁 트인 길. 등이 켜져 있는 비좁고 어두운 골목. 구불구불하고 나뭇잎이 흩뿌려진 오솔길. 오래된 건물이 줄지어 있는 자갈 깔린 거리. 뭐 뭔가 이미지가 되게 연, 연상이 간다. 그냥 일 번인데? 음, 좀, 좀, 그, 생, 상상을 해봤거든? 햇살이 내리쬐며 풀로 덮인 탁 트인 길. 와, 약간 산책할 맛 날 것 같아요. 아, 좋아. 바로 걸음 옮- 옮겨. 근데 등이 켜져 있는 비좁고 어두운 골목? 누가 들어가래도 들어가면 안 되는 곳 아님 저거? <laughs> 구불구불하고 나뭇잎이 흩뿌려진 오솔길. 이거 약간 일 번이랑 비슷한데 저는 햇살이 내리쬐는 게 조금 더 그 끌려요. 사 번 오래된 건물이 줄지어 있는 자갈 깔린 거리. 이게 그 위험하진 않은데 딱히 끌리진 않아. 그냥 일 번이 제일 끌려. 어. 당신과 두 친구들이 강이 트롤이 지키고 있는 다리를 건너야 하는데 트롤이 모두를 지나가게 해주기 전 한 사람과 싸우려 할 때 어떻게 할까? 트롤과 싸우지 않고 셋 다 지나갈 수 있게 트롤을 혼란스럽게 만든다. 일 번. 이 번 누가 싸울지 <laughs> 제비 뽑기로 뽑을 것을 제안한다. 삼 번 트롤에겐 말하지 않고 셋 다 싸워야 한다고 제안한다. 사 번 내가 자원한다. 와, 음. 많은 전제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만약에 내가 제일 자신 있고 우리 팀이 그 나의 전투에 방해만 될 것 같아. 내가 전투력이 제일 높아. 그럼 자원하고 지나가라고 하고, 만약에 비슷비슷해. 힘을 합쳐서 싸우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셋이 같이 싸우자고 할 거고, 그 싸움으로는 안 될 것 같아. 싸움으로 안 될 것 같고 이거는 정면 승부로는 이길 수가 없어. 그러면 일 번이지. 약간 편법. <laughs> 뭔지 알아? 어.
셋 다 싸우자. 이게, 이게 뭔가 좀 더, 음, 끌리긴 해요. 이, 멋있잖아. 셋 다 같이 싸우는 거. <laughs> 동료애, 넘쳐나는 동료애. 조금 친한 친구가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사용해 당신은 일 등에서 이 등으로 밀려났다. 그때 의심하는 교수님의 물음에 어떻게 답, 답할 건가? 조금 친한 친구라고? 부정행위를... 아니 나는 너무 상, 그 약간 깊게 상상을 해가지고 뭔지 알아? 일단 조금 친한 친구가 어느 정도로 친한 건지가 궁금하고, 두 번째로 내가 발견한 그 증거가 있는 건지가 궁금해. 그러니까 단순한 심증인지 그 부정행위가, 아니면은 정말 확증인지, 확증을 낼 수 있는 그 증거인지, 이거에 따라서 약간 다를 것 같아. 뭔지 알아? 인사하는 사이라고? 인사하는 사이면 확증이 있으면 그냥 바로 발견하자마자 말하지. <laughs> 인사하는 사이고 확증이 있다? 그럼 바로 말하지. 근데 만약에 얘랑 친구라고 할 만한 정도 사이는 돼. 친구라고 할 만한 사이는 돼. 그러면은 근데 확증이 없어. 그러면 그 친구한테 직접 물어보라 라고 말할 것 같고, 인사만 하는 건 친구가 아니라고? 교수님이 의심을 하면 증명이 가능한 정도인 것 같아? 음... 근데 보통은 좀 약간 보수적으로 나올 것 같아. 왜냐면은 그 친구에게 직접 물어보라고 말한다. 이거. 이, 이게 제일 좀 보수적이야. <laughs> 뭔지 알지? <laughs> 막, 나랑 엄청나게 대면대면한 사이가 아닌 이상. 이게, 이게 뭔가 약간 내 성격이랑 제일, 제일 맞는 것 같아. 역사에 어떻게 알려지고 싶은가? 현인, 선인, 위인, 용자. <laughs> 와, 이거 어렵다. 뭐로라도 약간 알려지면 좋은데? 악인 어딨냐니! 악인이 되고 싶은 거야? 이 나쁜 사람? 이 나쁜 사람아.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해. 나는 현인이면서 선인인 게 위인인 거 아닐까? 그냥 선하기만 한 사람은 많아. 근데 현명하면서도 선한 사람이기 때문에 위인인 거지. 그리고 거기에 용기까지 있기 때문에 위인인 거지. 라고 생각함. 그래서 위인. <laughs> 위인이고 싶습니다. 음. 기회가 주어진다면 나는 나에게 땡땡을 보장해줄 마법약을 발명하겠다. 사랑을 보장해줄 마법약, 영광을 보장해줄 마법약, 지혜를 보장해줄 마법약, 힘을 보장해줄 마법약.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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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 영광은 약간 명예라고 좀 해석하면 되려나? 저는 가장 많이 기도하는 게 지혜를 달라라는 말을 가장 많이 기도하기 때문에.
지혜가 있으면 저도 영광이 올 거라 생각합니다. 지혜가 있으면 그 물리적인 힘이 없더라도 사랑과 영광을 자연스럽게 받게 되지 않을까? 라는 입장이라 저도 지혜입니다. 사기꾼들도 똑똑. <laughs> 아, 그거는 이제 지혜를 나쁘게 사용한 쪽이고, 뭔지 알지? 그게 지혜라고 표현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저는 그렇게 지혜를 막 나쁜 쪽으로 사용할 건 아니니까요. 아, 저에게 있다면 지혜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혜와 꼼수는 한장 차이긴 해. 당신이 죽은 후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 들을 때 어떤 반응이 나오면 좋겠는가? 그리워하며 미소를 짓는다. 당신의 모험에 대해 더 물어본다. 당신이 쌓은 업적을 떠올리며 감탄한다. 내가 죽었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 건 상관없고 내가 살아있을 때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중요하다. 이게 맞는 말 아닌가? 내가 죽고 나서 그리워하며 미소, 당, 나의 모험에 대해 <laughs> 당신이 쌓은 업적을 떠올리며 감탄. 원망해줬으면 하는 건 저 사람 그냥 나쁜 사람인데? 음... 업적작의 송밤 아니냐고요? 음... 음... 아, 근데 난 그냥 그렇게 생각해. 내가 죽고 나서 무슨 소용이 있지? 다 무로 돌아가는 건데? <laughs> 살아있을 때, 내가 살아있을 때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여기는지가 더 중요하지. 어, 뭔 상관이야?가 좀 더 끌리네요. 네. 나를 사람들이 땡땡땡이라고 칭하면 가장 싫을 것 같은 걸 고르는 거예요. 나보고 평범한 사람이라고 하는 거. 송밤 걔? 평범하지. 음, 맞는 말이야. 송밤 걔? 아, 걔 좀 무식하던데? 음, <laughs> 좀 긁히는데? <laughs> 야, 송밤 걔. 좀, 걔, 걔, 걔 겁쟁이야, 걔 완전. 어? 맞는 말이야. 음. 송밤 걔, 아, 너무 이기적이던데, 얘가? 아! 어, 이거 좀 개빡쳐. 나보고 이기적이라고? 야, 이 야! <laughs> 니가 뭔데! 니가 뭔데 나를 이기적이라 해! 니가 뭔데! <laughs> 니가 뭔데! 니가 날 알아! <laughs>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하는 게 제일 싫어요. 다음 중 당신이 가장 연구해보고 싶은 것은?
평범하게 무식한 겁쟁이 이기주의자 송밤.
니가 뭔데! <laughs> 다 붙이면 어떡해! <laughs> 다 붙이면 어떡해. 그냥 비난이잖아, 그거는. 음.
다음 중 가장 당신이 연구해보고 싶은 것. 켄타우로스, 고블린, 트롤, 인어, 유령, 뱀파이어, 늑대인간. 어, 연구해보고 싶은 거요? 연구? 그 종족에 대한 연구? 인어요. 예쁘잖아요. <laughs> 저는 그냥 예쁜 게 좋아요. 아, 근데 해리포터 세계관의 인어가 별로 안 예뻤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오히려 약간 유령이 좀 예뻤음. 해리포터 세계관은. 유령이 막 무서운 유령이 아니라 좀 그런 유령이었어. 그냥 사람처럼 생긴 유령이었음. 최근에 <laughs> 아니, 온이면 뱀파이어지. 음. 아, 근데 그래도 연구해보고 싶다고 하면 인어야. 뭐 신비로운 느낌이 살짝 있어, 인어가. 당신이 어떤 능력을 가질 수 있다면 무엇을 선택하겠는가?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능력, 투명해질 수 있는 능력, 초인적인 힘, 동물과 이야기할 수 있는 능력, 과거를 바꿀 수 있는 능력. 어? 그냥 오 번이 너무 개사기인데? 이거는 고민할 필요가 있어요? 그냥 오 번이 너무 개사기라. 그냥 현생을 너무 편하게 만들어버릴 수 있는 십사기 스킬. 호그와트에서 제일 배우길 고대하는 과목, 변신술, 순간이동, 빗자루 타고 날기, 저주주문. <laughs> 야, 이거는 어떤, 의- 어떤 의도인지 알겠다. 이거 고르면 그 슬리데린 아님? 마법 생물과 친구가 되는 것, 돌보는 것. 이건 후플푸프네, 후플푸프. 이 번이랑 삼 번이 좀 끌려요, 저는. 순간이동이랑 빗자루 타고 날기. 이 번은 단순하게 너무, 너무 편리할 것 같고, 삼 번은 개재밌을 것 같아. <laughs> 야, 빗자루 타고 나는 거? 상상만 해도 너무 재밌겠다. <laughs> 근데 이거를 제일 배우기를 고대하는 거잖아. 순간이동 과목은 뭔가 고대하진 않을 것 같아. 그냥 편리성을 위해 배우는 거지. 근데 매 수업 시간이 기다려진다? 라는 거는 솔직히 고대하게 되는 건 빗자루 타고 날기. 뭔지 알아? 기대되잖아. 다 막 수업 전부터 뭔지 알지? 체육 수업 개좋잖아. 야, 체육 수업 얼마나 행복해. 그냥 체육 전부터, 체육 한 교시 전부터 그냥 세상 행복할 것 같아. 빗자루 타고 날기. 고소공포증 있으면 좀 힘들겠다. 나는 고소공포증이 없어가지고. 다음 중 당신이 가장 견디기 힘든 것은 배고픔, 추위, 외로움, 지루함, 무시당하는 것. 아, 약간 고민이 돼요. 이 번 추위랑 오 번 무시당하는 것이랑 살짝 고민이 돼요.
외로운 거랑 지루한 거는 저한테 딱히 그 큰 문제가 아니에요. 배고픈 것도요. 그 셋 다 딱히 견디기 힘들지 않거든요. 근데 추운 걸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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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견디고 무시당하는 거는 멘탈이 너무 나갈 것 같아. 뭐가 더 견디기 힘들까? 추위가 더 견디기 힘들지 않을까? 이거는 진짜 물리적으로 견디기 힘든 거잖아. 무시당하는 건 그냥 멘탈만 아프고 마는, 마는 건데 추위는 죽을 수도 있는 거. <laughs> 무시하면 무시한 놈 때려? 야, 이씨, 니가 감히 날 무시해, 이 새끼야! 이으아. <laughs> 건강이랑 직결되는 거라 추위는 견디기 힘들 것 같다. 새벽인가 해질녘인가? 아, 무조건 새벽. 진짜. 해질녘은 기분이 딱히 좋지 않아. 그냥 뭔가 오늘 뭐 한 것도 없는데 벌써 해가 지네. 야발. 하, 이런 느낌이라 별로 좋지 않아. 노을 예쁘지. 노을 예쁜데 음... 음... 그냥 시간대로서의 뭔가 그 기분 좋음은 새벽이 훨씬 새벽만의 감성이 있죠. 감성 낭낭한 새벽. 달인가 별들인가. 아, 어렵다. 아, 아. 저는 별들이요. 별들이 훨씬 예뻐요. 달이 엄청 크고 예쁘게 떠있는 밤보다 별들이 무수하게 낭창한 그, 그 하늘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숲인가 강인가? 강은 딱히 예쁘지 않은데 숲이요. <laughs> 내가 기억하는 강은 그 강 냄새 나고 배스들이 숨어있고 <laughs> 수- 숲에 벌레 개 많다고? 엠... 그렇게 따지면 강도 벌레 개 많아. <laughs> 강도 그, 그 물가 그 벌레, 으, 모기, 으, 숲모기. 아유, 으, 후각으로 모든 걸 기억한다고요? 서로 거기가 거기다. 근데 그 굳이 꼽으라면 숲이야. 트롤 한 마리가 호그와트의 교장실에서 날뛰고 있을 때 이 중 제일 먼저 구해낼 물건이요? 거의 완벽한 드래곤 수두 치료제. 천년간의 학생 기록. 이상한 룬문자로 가득한 신비스러운 자필책. 음. 이상한 룬, 룬문책? 가차는 삼 번. 학생 기록은 굳이? 날라가서 뭐 내가 손해보는 건 아님.
저는 가차보다는 안전한 걸 처, 좋아합니다. <laughs> 라고 하기엔 도파민 중독자. <laughs> 아, 근데 뭔가 그 이렇게 되게 급하게 구해내야 되는 상황이잖아. 그러면 막 룸문자 이런 것보다는 그 치료제를 막 먼저 구할 것 같아. 뭔가 수두 치료제. 나는 사람들이 나를 땡땡땡 하면 좋겠다. 나를 부러워하면 좋겠다. 나를 따라하려고 하면 좋겠다. 나를 신뢰하면 좋겠다. 나를 높이 평가하면 좋겠다. 나를 좋아하면 좋겠다. 나를 좋아하면 좋겠다. 나를 좋아하면 좋겠어요. 저를 좋아해주세요. <laughs> 사랑이 필요해. 케로로가 부릅니다. <coughs> 감사합니다. 완료. <laughs> 어, 후뿌뿌뿌. 걔 심오하게 골랐는데 후뿌뿌뿌네. <laughs> 송밤은 후뿌뿌뿌고요. 동물에 관련된 거 별로 안 골랐다고 생각했는데 후뿌뿌뿌가 나왔네요. 저는 후뿌뿌뿌인가 봐요. 근데 저 항상 그 생각하긴 했어요. 그 해리포터 세계관에 가면 후뿌뿌뿌에서 후뿌뿌뿌 곁에 있는 게 제일 내 마음이 편할 것 같아. 거기 있는 사람들이 나랑 비슷한 결이야, 뭔가. <clears throat>
후뿌뿌뿌 동진해.
후뿌뿌뿌 동지예요. 헬가 후뿌뿌뿌에 의해 창립, 창립된 기숙사, 성실함, 헌신, 정직, 관용, 충성심 등을 중요시하게 여긴다. 오, 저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지하 주방 근처에 기숙사의 입구가 있으며 노란색과, 노란색과 검정색, 오소리를 상징으로 한다. 밝고 친절한 성격이 많으며 동식물에 관심이 많은 편이다. 휴게실은 실은 안락하고 따뜻한 느낌을 준다. 세드릭 디고리, 뉴트 스캐맨더, 님파드라 통스, 포모나 스프라우트 등이 속한 기숙사이다. 라고 합니다. 음, 따뜻한 사람이구만. 예, 이렇게 해서 송밤의 결과는 후뿌뿌뿌가 나왔는데 여러분들의 결과도 좀 궁금하니 여러분들도 한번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번씩 해, 하셔서 올리시면 내일이나, 아, 내일은 휴방이니까 내일 모레 중에 방송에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